저는 그냥 며칠 있으면 명절 되고 했는데 제가 그냥 본주가로 한번 하겠습니다.
네.
받으시오 잡으시오 이슬 한 잔을 잡으시오. 이슬은 술이 아니라 물로도 평생 주라요. 이 술을 마시고 나면 만수무강 아오리라. 이거 들고 다닐게요.
<laughs> 2박 3일 돌아도 돼. <laughs> 뒤돌아보는 거 봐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빨리 가서 앉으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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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다 잡힌다. 잡힌다. <laughs> 오오오. 아이고, 눈치가 너무 빠르시다. <laughs> 감춰갖고 해야지. 응. 거울로 다 봤어. 총무님 거울로 저기야 저기 했어. <laughs> 컨닝했어. <laughs> 노래를 하세요. 노래 시작. 나의 살던 시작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생아꽃 살고 아기 진달래 울고 불고 꽃대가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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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. <laughs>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<laughs> 마음은 하나요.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서. <laughs> 노래해! 노래해! 안 돼, 노래해! 아니야, 엉덩이를 이름 써야 돼. 아니야, 엉덩이를 그럼 이름 써야 돼. 빨리요. 안 돼. 총무님이 룰을 지켜야지. 춤을 추든가. <laughs> 춤쟁이 얼마나 춤을 예쁘게 추는데. <laughs> 리야 릴리리 릴리리 맘보. 끝! <laughs> 아, 너무했다. 너무 짧다, 노래가. <laughs>